제 볼이요? 나 근데 볼 좀 말랑말랑하긴 해. 저 뭐냐, 학교에서 옛날에 친구들이 저 볼 되게 <clears throat> 말랑말랑해가지고 애들이 꼬집었고 그랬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남자애였는데 걔가 하도 꼬집어대가지고 제가 걔한테 <clears throat> 야, 하루에 두 번까지만 꼬집어 하고 제가 뭐 제가 금지한 적 있거든요. 아예 꼬, 꼬집지 말라고는 안 하고 야, 하루에 두 번까지만 꼬집어 하고. 어, 나 진짜 되게 그 모찌모찌하다는 말 많이 들었거든요. 볼땡이가.